이번에는 해외 각 지역에 나가 있는 신앙인들의 새해 풍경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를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역으로 시작하는 단체들이 있습니다. 필리핀에서 윤여일 통신원이 전해드립니다.
필리핀에서 아름다운 일출을 볼 수 있는 따가이따이 지역. 이곳에서 필리핀 현지 교회와 한국의 여러 선교단체가 연합해 이천이십 년 새해를 뜻깊게 시작했습니다. 해피트리선교단, 필리핀 주니어 비전트리 골프단, 그리고 에디스 러닝센터 등의 기관이 연합해 이천이십 년 필리핀 카비테 지역의 복음화를 이루기 위함입니다.
새해 이천이십 년 시작하면서 아, 카비테 따가이따이 지역의 어려운 교회들을 돕기 위해서 특별히 이 교회에서 어, 저희가 선교 집회를 하게 된 어, 계기가 되었고요. 이거를 시작으로 어, 그 어려운 이곳 지역에 어, 많은 사람들에게 어, 복음도 전하고 또 힘을 줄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해피트리 선교단의 김미현 단장은 필리핀 현지 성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찬양과 간증 그리고 마술 등 다채로운 순서로 집회를 이끌었습니다. 특별히 해피트리 선교단은 이 지역에 교회를 세우고 선교의 지경을 넓히기 위한 행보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을 이렇게 새롭게 좋은 의미로 또 시작할 수 있어서 더 감사한 한 해가 되지 않을까, 뭐 그런 감사의 마음이 다 많이 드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아마도 이천이십 년 한 해는 하나님이 또 선교의 지경을 더 넓히시고 또 함께하는 가운데 더 많은 열매들을 맺게 하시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가져봅니다.
현지 교회가 중심이 되어 선교를 펼치기 위해서는 많은 동역을 필요로 합니다. 지역의 어려운 현지 교회들과 빈민 지역을 섬기기 위해 씨티에스 조이 필리핀 방송과 현지 기업들이 이에 동참하기 위해 연합을 이룹니다. 현지 목회자와 성도들은 이천이십 년에 한국교회와 더욱 아름답게 연합하길 바랍니다.
Doing a lot of connections and uh, uniting a lot of leaders, especially here in Tagaytay. And uh, of course, uh, the C T S uh, uh, ministry joining force together just to reach out a lot of souls, especially not, not just Filipinos, but also Koreans in our country. God bless you.
This relationship will be more blessing to each other for two thousand twenty. So, uh, hopefully that uh, this coming to twenty twenty, uh, our relationship will do more and do great in the kingdom of God.
Very thankful and I'm very excited for my daughters who are continuing to learn a lot about golf and also about the mission of uh, Jesus.
이천이십 년 새해 연합으로 섬겨나간 선교의 행보를 통해 필리핀 땅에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길 기대합니다. 필리핀 따가이따이에서 씨티에스 뉴스 윤여일입니다.